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자, 오늘 시월 이십일일 장 마감 이후고요. 어, 에이치엘비와 에이치엘비생명과학 두 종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의 아래쪽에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을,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공식 카페로 들어오실 수 있게 되고요. 어, 들어오셔서 오픈 채팅방은 이쪽에서 말씀을 주셔야 되고, 그게 아니더라도 어, 오시면 뉴스 정보라든지 증시 전망, 시황, 그리고 어, 주식 이론 매매 강의, 어, 테마 따라잡기 뭐 요런 내용들이 쭉 있으니까 음, 오셔서 아마 도움을 조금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전에 사실, 어, 한번 올렸었죠. 근데 어, 뭐가 문제였는지 소리가 안 나와서, 어, 지금 막 다시 조치를 하고 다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마치고 또 이 약속이, 개인적인 약속이 있어가지고, 어, 원래 두 종목을, 어, 방송을 하다가 두 번째 종목, 그러니까 네, 이 세 번째 종목까지 방송을 하다가 지금 중단을 했는데, 그 부분은, 어, 다음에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치엘비입니다. 음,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 나왔던 뉴스가 뭐 에이치엘비도 그렇고 뭐 생명과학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생명과학 같은 경우가 뉴스가 오늘 좀 제법 그래도 나름대로 괜찮은 뉴스였었죠. 음, 그 덕에 이제 조금 올라간 부분들도 좀 있었었고요. 어, 전체적으로 제가 지난번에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 구간이 조금은 이제 버텨야 되는 좀, 음, 쉽지 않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해 드렸는데, 이날 양봉 나오면서 그나마 기대치를 조금 갖게 했습니다. 그랬는데, 어, 어제 같은 경우, 그저께 같은 경우 시장이 그렇게 아, 이, 녹록치가 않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다시 원상복귀를 함으로써 밑에 하단을 다시 열어놓는 이런 그림을 만들었고요. 이게 원래는 아래 꼬리를 좀 달았으면, 그리고 오늘, 아, 어제, 어, 약간 뭐 이 윗꼬리를 또 조금 달고 이랬으면 여기서 요렇게 갈 확률이 조금 더 높았을 것 같은데, 음, 뭐 지금 하루하루 윗꼬리 아랫꼬리 없이 지금 이 급등락을 지금 보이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연출을 한, 했던 상황이고, 어, 이렇게 되면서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요쪽으로 가거나 요렇게 횡보하다가 올라갈 가능성과 바로 다이렉트로 올릴 가능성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어, 후자 쪽의 방향으로 지금 움직이게 된 걸로 보여지고요. 오늘 일단 그나마 거래량이 뭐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만 백이십팔만 주 정도 같으면 뭐 영, 어, 많이 부족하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는 아니니까 그런대로 뭐 괜찮은 그림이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구만 칠천 원짜리가 일단 저항 자리가 될 수 있었는데 이 자리를 오늘 오전에 한번 돌파를 했잖아요. 하고, 어, 다시 밀려서 결국 이 구만 칠천 원짜리를 한번 맞고 요렇게 요렇게 조금 가다가 갈 수 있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후장 들었으면서 뉴스가 나오면서 일단 거래량을 조금 동반을 약간 해주었고요. 거래량 동반이 좀 됐었고, 그렇게 하면서 어, 끝까지 이렇게 우상향으로 마감을 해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괜찮았고, 오늘 오전에 들어왔던 분봉 수급도 괜찮았고요. 오후에 들어왔던 분봉 수급들도 괜찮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우호적인 정, 우호적인 흐름으로 전개가 됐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에 따라서 내일 이 상황은 한 구만 칠천 원 정도 이 자리를 일단 저점으로 찍고, 뭐 약간 구만 칠천 원 이탈해도 괜찮습니다. 뭐 구만 육천 한 오육백 원 정도까지 저점을 찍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어 가급적이면 구만 칠천 원 정도 선에서 찍어주면 좋겠고요. 그 정도 라인을 찍고 어 위로 올려주는 그림이 나온, 나올 경우 두 가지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요. 어, 오늘의 고점을 넘기는 그림이 나오게 된다면 바로 십만 이천 원까지도 돌파 시도를 해볼 수 있습니다. 내일 또는 모레 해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림이 나올 수 있고, 만약 내일 고점을 넘기지 못하고 요런 정도로 뭐, 음, 도지 또는 뭐 약한 그 양봉이나 음봉, 어, 요런 정도의 흐름으로 마감이 된다면 구만 칠천 원에 대한 테스트를 하루 이틀 정도는 더 하고 위로 올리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분봉 수급으로 놓고 보면 내일 추가적으로 십만 이천 원 도전을 한번 해볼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여요. 현재 그림으로 봐서는. 일단 지금 현재 얘가 내려왔던 이 각도를 생각을 해보시면 이 각도가 사실 굉장히 가팔랐습니다. 가파른 각도로 내려왔는데 이걸 지금 바로 반등을 이렇게 지금 V자로 지금 주고 있는 모습인데 내일까지는 올라와야 되는데요. 음, 일단 이게 이때가 지금 overshooting이었기 때문에 이 overshooting을 제외하고 한 십이만 삼천 원, 뭐 십이만 오천 원 요 정도 자리를 기준으로 놓고 보면 십만 이천 원 정도까지만 돌파해서 안착을 해주면, 요렇게 해서 안착이 돼주면 어, 저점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회복 가까이가 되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 여기서 어, 십만 이천 원이나 십만 칠천 원 사이에서 하루 이틀 정도 또는 이, 삼 일 정도 어, 횡보를 하다가 에너지를 조금 모아서 십일만 원 도전을 다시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림으로 갈 수 있습니다. 현재 여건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지금 시월 이제 후반부로 접어들고 있는데요. 십일월, 십이월 정도쯤, 그러니까 김장의 시각, 제가 어, 계속 말씀드리고 있던 이 김장의 시각이 음, 제가 뭐 계속 어제도 말씀드렸고 그제도 말씀드렸고 최근 지금 며칠 동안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김장이, 김장으로 보고 있는 이 시각이 뭐 전혀 변한 거 하나도 없고요. 이제 십일월, 십이월 이렇게 넘어가면서부터 조금 우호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좀 높, 높아 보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런 차원에서 얘가 시작을 여기서 해가지고 계속 다이렉트로 올리면 멀리 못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뭐 일단, 일단은 지금 십만 이천 원짜리고요. 어, 결국은 십일만 원 정도 위 또는 십일만 칠천 원 정도 위, 요 위에서 어느 정도 예를 들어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한 며칠 정도, 어, 조정을 하면서, 기간 조정을 하면서 에너지를 조금 응축을 해놓고 여기서 출발을 하면, 어, 뭐 여러분들이 지금 저와 함께 길게 오고 계시는 분들, 어, 지금 일 년 정도 가까이 돼가는데, 어, 이렇게 오신 분들 같은 경우, 음, 어느 정도 기다린 거에 대한 보상은 조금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상황은 나올 겁니다. 어, 나올 건데, 여기서 출발을 해서 그냥 이렇게 지금 올라갔다가 한번 내려왔다 그냥 올라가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면 멀리 못 가요. 그때는. 그때는 눈높이를 낮춰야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얘가 계속 올라가는 게 좋은 것만은 아니다. 여기서 올려야 될 자리는 일 차적으로 십만 이천 원, 그리고 이 차적으로 따졌을 때는 십일만 원, 여기까지 올라서고, 예를 들어 여기 올라선 다음에 여기서 이, 삼 일, 요거 올라선 다음에 여기서 한 일주일, 요런 식으로, 어, 에너지를 조금 모아주고 움직이면 한번 해볼 만한 상황이 될 수 있다. 괜찮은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어, 시기적으로도 아직은 조금 이릅니다. 출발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이르다고 보고 있고, 그러니까 그 출발하기 전까지 얘가 그 출발 라인을 어디서 만드느냐, 이제 그 부분이 중요한데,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려놓고 출발 뭐 재료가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서 주-, 재료가 한번 이렇게 그냥 바로 나왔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올라간다, 멀리 못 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 에너지 응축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 이제 요게 이제 최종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어, 그나마, 어, 마지노선의 가격인 거고, 거기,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는 십만 이천 원 일단 안착돼야 되고, 그 다음 십일만 원 안착이 돼야 되고, 여기가 돼도 좋고 십이만 원짜리까지 올라갈 수 있으면 더 좋고, 이제 출발자리를 이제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뭐 전체적으로 지금 현재 흐름으로 봤을 때 제가 이 지금 이게 떨어졌을 때도 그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지금 떨어지는 구간에서들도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 하루 이렇게 올랐다고 해서 오늘 뭐 사실 기분이 나쁘지는 않으실 거예요. 어, 적게 오른 건 아니니까 시장 대비해서. 하지만, 어, 일이일비 하실 필요 없고요. 지금 이 부분이 제가 이렇게 지금, 어, 만들어서 그렇지, 얘를 이렇게 조금만 당겨 보면요, 지금 이거에 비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이거에 비하면 얘는 지금 작은 파도에 불과하잖아요. 작은 파도.
이 작은 파도에서 뭐 하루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게 큰 의미가 없습니다. 아직은 어, 예를 들어 지금 김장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아직까지 어, 고추를 따지도 않았어요. 이제 이제 고추 따가지고 이제 빨려고 빤니 많이 뭐 이런 이제 그런 상황 정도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금 이런 구간에서 하루 올라간다 떨어진다 이런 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그림 그대로 그냥 아, 뭐 오늘 좀 올랐네, 뭐 아직까지 뭐 출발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는 멀었으니까 뭐 그냥 어, 올라와서 좀 안착될 때까지는 뭐 크게 별 생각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훨씬 맞습니다. 어, 오전에 제가 말씀을 드릴 때 이 전주의 고점 라인을 넘길 수 있느냐 없느냐도 일단은 한번 봐둬야 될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일단 넘겨버렸어요. 몸통으로 넘겼어요. 어, 상당히 괜찮은 그림이죠. 그렇게 되면 음, 이번 주 위로 더 열리겠죠. 더 열리는 상황이고요. 어, 요번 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면 십만 이천 원 위로 한번 찍고 살짝 내려오고 다음 주에 십만 이천 원 안착 테스트를 한 이후에 어, 위로 한번 또 조금 더 올려주는 그림, 아니면 안착 이후에 기간 조정을 살짝 한 일주일 정도 보여주는 그림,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조금 더 올린 다음에 이렇게 올린 다음에 다음 주에 이렇게 이렇게 어, 도지 캔들 정도를 만들어 주고 어, 그 다음 주에 다시 한번 이렇게 올리는 도전을 하는 이런 그림 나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뭐 지금 현재 흐름이 음, 제가 하루하루로 매일 이 방송을 해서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하루하루의 흐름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으니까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지금 뭐 크게 어, 지금 뭐 이, 이제부터 시작하니까, 시작하니까 우리가 뭐 신경을 바짝 써서 봐야 됩니다, 이런 정도의 상황은 아닙니다. 아직 그런 상황 아니고요. 그냥 어, 이 파도 중에 하나에서 어, 내리막 파도에서 이제 조금 오르막 파도로 올라온다, 뭐 그런 정도의 흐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월봉은 조금씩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조금 더 올려주면 좋겠고요. 어, 분봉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 오전 출발할 때 그리고 뉴스 나오고 나서, 어, 흐름들 괜찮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문제 없다고 보고 있고요. 어, 에이치엘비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제가, 어, 스윙 개념으로는 말씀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안 드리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김장이라고 하는 그 개념에서 봤었을 때 회사가, 어, 중요한 거는 음, 처음에 제가, 어, 일월달 무렵에 그 일월인가요? 이월인가요? 그때 무렵에 처음 말씀을 이제 매일 말씀을 드리겠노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어, 그 시점보다도 그림이 더 커졌잖아요. 에이치엘비 제약까지 지금 들어와 가지고 그림이 더 커졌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대한 이 그 지금 이제 과정을 지나온 거죠. 이렇게까지 길게 끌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그림을 만들어내기 위한 과정이었기 때문에 어, 그림이 이게 기-, 기간이 좀 더 길어진 거였고요. 아직도 그 기간이 끝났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연말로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다가가고 있기 때문에, 어, 이 흐름은 조금 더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를 둘 수는 있다. 음, 그런 정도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사측에서 이 오픈을 한 내용들 있잖아요. 이 오픈한 내용들이 진짜 말만 하고 이루어지지 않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고 있는 걸 지금 우리가 보고 있잖아요. 예, 그런 측면에서 놓고 봤었을 때, 어, 제가 보는 시각에서는 어, 그렇게 이 바이오 섹터라는 게, 어, 기간적으로도 그렇고 성공 실패가 예측이 정말 불가능, 어렵잖아요. 예측이 정말 어려운데 현재까지 제가 파악해본 바로는 부정적이지 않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저도 지금 보유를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제 그런 차원이다. 그래서 크게 걱정할 정도는 아니지만 오늘 이렇게 오르고 내일 또 조금 오른다고 해서 뭐 우와 이제 시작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까지, 어, 할 부분은 아닌 것 같다. 아직까지는. 그리고 여기서 지금 시작하면 안 된다. 이런 정도까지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오랜만이죠. 정말 오랜만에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이거 예전에 꺼놨던 거잖아요. 예전에 꺼놨던 건데 지금 결국 또 요 자리 맞고 떨어졌어요. 예, 이 자리가 쉬운 자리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제가 전에 이 자리 쉬운 자리가 아닌데 갭으로 넘어가지고 몸통을 만들었기 때문에 혹시 기대감을 가졌던 거였는데 결국은, 어, 또 밀려버렸고요. 음, 일단 이 자리를 한 번에 돌파하기는 좀 쉽지는 않습니다. 다만 에, 엘생 같은 경우가 자기 혼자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뭐 자체 오늘 자체적인 뉴스도 있었습니다만, 음, 엘비하고 같이 움직이는 이게 엘비 브라더스들이 부다 죄송합니다. <laughs> 엘비 브라더스들이니까, 어, 그들은 같이 움직인단 말이죠. 이제 그런 차원에서 놓고 보면 이 자리가, 어, 요번에 맞고 떨어질 수도 있는데 조금 기대감을 가질 수 있는 그림이기는 해요. 이 자리 쉬운 자리가 아닙니다. 쉬운 자리가 아닌데, 어, 혹시나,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치엘비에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당장 시-, 출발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출발하면 안 됩니다. 멀리 못 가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출발하는 게 아니라는 전제로 보면 조금 더 올라가는데, 전제로 보면, 어, 내일 이후에 얘가 요런 식의 그림을 보일 수는 있습니다. 일단 내일 요렇게 하나 기분 나쁜 거는, 음, 오늘 몸통이 그나마 이 컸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십일선까지 밀려가지고 여기서 마감한 건 기분이 좀 찝찝해요. 어, 화장실 갔다 와서 그냥 나온 듯한 느낌 뭐 이런 게 좀 있어요. 있기는. 어쨌든 내일 어, 요런 도지 뭐 양봉이든 음봉이든 상관없습니다. 약한 몸통 정도, 한호가 정도의 몸통 정도 가져도 상-, 상관없고요. 어, 도지 정도 만들어주고 다음날 요거 도전을 한번 더 해보는 그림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내일 바로 요렇게 올리는 그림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내일 이걸 바로 올린, 올리게 됐을 경우에는 요 고점은 어, 안 넘기는 게 좋습니다. 안 넘기고 최대한 여기다 갖다 붙여주는 게 좋아요. 이만 구천 원대 위 전후 라인쯤에다 갖다 붙여놓고 마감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딱 터치하고 이만 구천 원 정도 선에서, 어, 마감을 하는 요런 정도 그림 나와주면, 어, 다음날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모레 정도에는 도전을 한번 해볼 수 있는 돌파를, 어, 그런 그림 정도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그림은 맞고 떨어지는 그림보다는, 어, 위로 일단은 반등을 줄 수 있는 그림에 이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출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요 자리를 어떻게 넘느냐, 그리고 언제쯤 넘느냐, 어떤 방식으로 넘느냐 일단 중요합니다. 여기를 넘을 때는 거래량이 동반이 돼주는 게 좋고요. 어, 최대한 강하게 강한 거래량을 동반을 해서 확 이렇게 치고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살짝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이런 그림이 아니라 확 치고 올라가야 합니다. 이제 그런 그림이 나와준다면, 어, 확률은 요 자리 안착 가능성은 조금 더 높아지겠다. 그게 아니면 조금 쉽지 않을 수 있다. 어, 거래량 없이 그냥 찔끔찔끔 뭐 그냥 순간 들어오는 순간 거래량만 가지고 이 자리를 건, 넘을 수 있는 자리는, 어, 아니다. 이제 그런 정도 흐름 말씀을 드리겠고요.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참 좋죠. 얘도 지금 여기 딱 맞고 떨어졌잖아요. 지금 일봉 주봉 다 걸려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딱 놓고 보면, 지금 그림으로 놓고 보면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괜찮은 그림이고요. 만약 이번 주에 이렇게 마감을 했다. 다음 주 한 주 쉬어도 되죠. 가도 되고 쉬어도 됩니다. 간다고 하면 넘어가야 될 거고요. 어, 그러니까 위로 올린다면 넘어가야 될 거고요. 그게 아니면 요 안에서 이렇게 작은 도지 하나 만들면 그 다음 주 한 번 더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요런 정도의 그림은 될 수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그림은 지금 우호적이에요. 음, 월봉상으로 놓고 보면 아, 월봉 아래꼬리 좀 많이 undershooting 나와서 길어진 게 좀 아쉽네요. 얘도 엘비하고 좀 비슷한 그림인데 어, 아래꼬리 더 달아야 됩니다. 아래꼬리 더 달아야 되고요. 어, 한 그렇죠. 이만 구천오백 원. <laughs> 이, 이 쉽지 않은 라인. 요 쉽지 않은 라인까지는 올려놔야 됩니다. 지금 월봉을 좀 별로 안 좋게 만들어 놨어요. 어, 그리고 분봉 수급적으로 보면 엘비보다는 지금 조금 못한 모습입니다. 엘비보다는 조금 못한 게 이 올라와 가지고 이 위에서 또 두 번 지금 이만 구천오백 원에 대한 돌파 시도가 두 번 있었잖아요. 두 번 다 거래량이 좀 이 매물이 좀 나오면서 맞고 떨어진 그림이에요. 어, 그래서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진 않은데 에이치엘비에 비해서는 조금은 좀, 어, 이, 약하다. 그렇다면 내일은 아마도, 어, 조금 더 엘생보다는 에이치엘비가 조금 더 끌고 가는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얘는 그렇게 강한 흐름이 나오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
그렇다면 내일 그림은 요런 식의 그림 또는 여기서 안에서 노는 정도의 그림, 요런 정도의 그림이 예상될 수 있겠다. 전체적으로 내일 뭐 그런 상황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얘도 어, 에이치엘비에 비하면 지금 상대적으로는 조금 더 올라와 있잖아요. 에이치엘비보다는 고점 대비해서 현재 자리가 조금 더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어, 얘도 이 자리를 넘게 되면요, 요 자리 지금 도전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거 이 자리에 안착이 되면 요 자리는 넘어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넘으면 출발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근데 에이치엘비는 아직까지 출발을 하려면 조금 더 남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사이 동안 얘는 여기서 에너지 응축을 해주는 게 좋다는 거죠. 예를 들면 어, 요 자리를 맞고 떨어져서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얘를 올려주는 그 그림도 괜찮고, 아니면 요 자리 딱 돌파를 한 다음에 여기서 계속 어느 정도의 기간 조정을 해주는 것도 괜찮죠. 그렇게 해야 얘 혼자 못 가잖아요. 근데 에이치엘비가 지금 당장 출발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에요. 내일 올라간다 하더라도 그 자리에서 출발하면 오래 멀리 못 갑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에이치엘비가 내일부터 시작해서 오늘 이 출발점으로 시작해서 출발을 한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얘 여기까지밖에 못 가요. 여기를 못 넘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 부근에서 이만 구천오백 원 부근에서 매물 계속 받아내고, 어, 여기서 약간의 기간 조정을 조금 보여주면서 안착 시도를 하는 그 그림을 일단, 어, 기대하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에너지를 응축하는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지게 되면 어, 나중에 에이치엘비가 전고점 돌파하기 전에 얘가 먼저 돌파할 수도 있어요. 이 자리를. 그러니까 아직 시간은 좀 남아있죠. 예, 좀 걸리죠. 어, 엘센 같은 경우도 제가 엘비와 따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스윙의 시각이 아니라, 어, 이 중장기의 시각에서 말씀을 지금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제 그런 차원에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당장 안 올라간다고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지금 이만큼을 기다리셨잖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이만큼을 이거, 이, 이 구간을 지금 이 고통스러운 구간을 다 견디어내셨잖아요. 어, 그렇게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지금까지 기다렸던 거에 비하면, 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너무, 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 뭐 오늘 하루 이렇게 올랐다고 또 너무 뭐 환호할 것도 없습니다. 아직까지, 어, 진짜 얘가 가야 될 길만큼 안 갔으니까요. 아직은요. 이제 그만큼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편안하게 그냥 아 오늘 좀 올랐네, 아 오늘은 조금 떨어졌네, 뭐 요런 정도로 좀 편안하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직 출발할 이 본격적인 출발은 아직 시작하지 않았다. 얘는 본격 출발이 요 자리는 넘어가야 가능할 수 있겠다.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